너무 보여, 너무.
여기서 어디로 가는 게 형 쪽으로 가는 게 더 빨라요?
우리 집? 신천대로.
네?
신천대로.
아, 신천대로 타고 가는 게 빨라요?
어.
아, 이거 길 빼고 빠지는 길 말고 옆으로 해서 쭉 타고
성서 가야 돼. 왜?
카센터.
카센터를 왜 성서까지 가노?
제가 아는 사람이 카센터 있어요. 맡겨놨어요, 차를.
아, 차를 맡겨놨다고. 지금 차 들어가? 지금 가야 돼?
아니, 아니요, 저.
뭐 타고 가게?
아, 그 카센터 차 갖고 왔어.
아.
거기서 차를 주더라고요. 존나 멀어요, <laughs> 가다가, 안 그래도 가다 보니까, 그 역 바로 앞이죠.
존나 멀지. <laughs>
언덕배기 역 있는 데 있잖아요.
어느야? 서대구?
그러니까, 고, 그 고속도로에서 빠져서 합류하잖아요.
어.
그럼 바로 언덕배기 나오잖아요. 언덕 딱 올라가면 사거리 나오면 거기 보고 역 있어요. 그 근처, 거기서 좀 더 가면 형집 아니에요?
시안에 저 계대. 계대 근처.
이거.
어, 어, 이곡동.
저것도 <laughs> 빅맨에서 미쳤어. 너무 뻔하게 써, 타이밍이. 탄력은 참 좋은데.
근데 모든 슛이 좀 정박자긴 하다. 정박자로 던지긴 한다.
그게 타이밍 잡기가 쉽지 않아. 근데 잡아도 높으니까 조금.
그게 좀 빡세.
<laughs> 야.
아니, 우리 끝났어요. 끝났다네, 끝났잖아요. 한 쿼터 다 끝이지.
하나 더 못할 것 같은데.
요게 지금 일 쿼터니까, 이 쿼터 하면, 예, 이 쿼터 하면 끝.
아, 이것도
한 번 더 하긴 하겠다.
아니, 마지막 쿼터.
이십 초.
너무 많아.